이게 걔야.
이게
아니, 그거 너가 지금 힘내. 힘내인데 지금 꽃 피고 있어, 꽃.
오랜만에 앉아볼까나.
야야, 그 먼지 있어, 먼지. 아니야, 내가 아침에 타고.
아, 이모?
뭐?
저 건너편에 부추 같은 거 옆에 있는 그 당근 같은 거.
당근.
아, 당근. 힘내.
꼭지채를 따야 돼, 여기.
이거 뭐 된장찌개에 넣을 거야?
그렇지, 이렇게 밑, 밑에서 위에. 아니, 그 찍어 먹으라고. 요렇게. 여기 까리고추도 있네. 네, 오면 냉이 된장찌개가 또 엄마의 맛이니까.
어? 땅콩밥이네.
음, 땅콩하고 기장 넣고 젓갈 안 넣고 만든 김치.
비건 김치.
음.
어디에?
아이고, 잘 먹네. 네가 방금 딴 애들.
응. 매운가요? 이 고추는?
안 매워.
안 맵지 지금?
처음에 막 열렸을 때는 특히 안 매워.
그래? 어머, 맛있어.
맛있어.
근데 엄청 야들거려서 내가 미안할 정도.
얘를 먹어봐. 아스파라거스 옆에 있는 애.
예?
음, 이모는 이게 너무 맛있대. 참 좋아. 독특하지?
음.
하루키는 뭐 그러든지 말든지 열심히 먹는구나.
안녕. 보리.
하루키 맛있어?
율무.
하루키 고운비 왔는데.
애, 애들 구별해?
얘는 율무. 쟤는 달림이.
응.
달림아는 정말 어떻게 그렇게 생겼어? 이모는 인형같이.
너가 밥 줘봐.
율무는 여기 있어? 어머, 율무 진짜 귀엽다 여기. 율무야.
달림스? 그러면 제가 밥을 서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놓고. 무슨 일이지? 이게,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게 무슨
보, 언니도 보고 있어?
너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어, 딱 기다리는 거야?
어머, 쟤네들 재밌다.
누가 줘도 먹네.
<laughs> 서운해? 어이구, 잘 먹네. 이게 보리 그릇 맞지?
어, 쟤네들 왜, 뭐야?
어디 안 해, 자기 그릇이 뭔지. 야, 뭐 하는 짓이야? 저기요, 니는 여기서 드세요. 저기요, 아니요, 선생님. 야, 니가 그럼 여기서 드세요.
아니, 놔두면 빈 데 찾아가.
멍청. 저거, 햇님아, 여기 있다.
햇님이가 겁이 많아서 그런가 보다.
아, 햇님이가 지금 제일 겁,
햇님아, 비켜줄게. 야,
햇님이 겁이 살짝 난 거야 지금 살짝.
그래서 지금 끝에 있는 거야.
끄트머리에 갖다 줘 밥그릇을.
달림아, 네가 세 번째에서 먹어.
누가 겁이 많을 게 뭐 있어? 등치는 제일 큰데? 온다, 온다.
아, 흥미진진해 지금. <laughs>
뭐. 아니, 등치는 제일 커. 등치는 제일 커놓고. 그러네, 눈치 보네.
지금 눈, 눈치 보잖아.
나 뒤로 물러나줄게. 귀여워. 어떻게 밥그릇 알아보네? 보리 더 안 먹네.
음. 아니, 평소에 이거보다 적게 줘.
아,
그래도 남겨.
율무가 진짜 잘 먹는 것 같아.
아, 율무도 입이 짧은데.
아니, 근데 어쨌거나 다 받아 먹잖아.
그리고 놀다가 또 먹어.
음.
저 달림이는 떨어진 거를 꼭 주워 먹던. 보리 다 먹었어? 이렇게 봐. 여기 떨어진 거 있어. 봐. <laughs> 떨어진 거 먼저 먹어.
보리야. 응? 보리.
여기 떨어진 거 있는데.
이거 봐, 율무가 끝까지 먹잖아.
율무가 점심을 오늘 안 먹더라고.
아. 어, 저 짧은 입으로 저렇게 바삭바삭 이렇게 씹어먹는 거 너무 웃겨. <laughs> 저렇게 조그만 입으로. 저 코가 이렇게 구겨지는 게 너무 웃겨. <laughs> 구겨져.
아니, 응가할 때도 이렇게 힘줄 때 <laughs> 나, 그, 나 그거 보는 거 좋아해.
응. 아, 너무 웃겨.
아, 이거 무서웠어, 햇님이. 겁이 제일 많구나, 햇님이가.
하루야.
내 남자애들이 이상하게 겁이 많더라.
하루야.
언니가 거기 있어?
제일 겁이 많은 걸로 오늘 밝혀졌네.
얘가 겁이 제일 많구나.
등치, 쟤 웃기다, 그렇게 있는 거.
얘 아플 때도 여기 숨어.
어, 뭐가 아파?
저번에 방광염 걸렸을 때.
아.
이게 무슨 바지야? 여기 그림 그려져 있지? 이모 거도 똑같은 게 있어서 내가 여기 이렇게 하려고 그리는 거야.
하루키, 오랜만이야?
하루키.
하루키. 정말 고양이스러워, 하루키.
하루키가 고양이스럽대. 하루키.
이거 뭐야?
너는 뭐?
하루 소리야.
뭐야, 이거.
<laughs> 어.
하루가 대답했어?
하루야.
와, 조금 풀렸어, 얘는, 그치?
하루야. 나온다. 나온다. 드시죠?
하루 진짜 좋아졌다.
하루키도 와.
이거 반반씩 줘?
응.
하루키?
웬일로 하루키가 안 와?
어, 왜 가끔 원래는 이렇게 옆에 막 와가지고 자기도 달라 그랬는데 배가 불러서 그런가 보다.
갑자기, 갑자기 삐졌나?
방금 밥 먹었잖아. 하루키!
이제 거의 다 먹어가는데?
아니야, 밥하고 상관없어.
하루키!
하루키!
어머, 삐졌어. 지금 얼굴이.
하루키!
어머.
하루키! 불러도 안 보네. 얘 많이 먹었는데?
아, 왜요? 너무 많이 주지 마.
그만 줘.
너무 많이 주지
하루키!
하루키 줘. 남겨서. 어, 밥을 먹는다.
그만.
마. 아쉬워.
아쉬워.
하루,
하루키?
하루.
하루가 다 먹는다.
하루 귀엽다.
응, 아직도 애 같지?
애기 같네.
애기같지 얼굴이.
우리 바다랑 닮아가지고.
줘봐. 하루키 주게.
하루, 하루가 몇 살이지?
하루가?
응.
오늘 하루 몇 살이야?
응?
내 손, 내 손 와서 손 맞, 지금 내 손 왔어. 자.
하루키, 이거 먹어야지 이거.
자기도 달래. 하루가. 아,
너 방금 많이 먹었잖아. 언니 먹고 있는데.
소리가 진짜 귀엽네. 자기도 달래. <laughs> 어,
원래 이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하루키를 약간 흉내내더라 얘가. 근데 어느 날 하루키가 되게 예쁘게 대답하는 거 보더니 거의 비슷하게 흉내를 내더라고. 되게 웃겼어. 하루키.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이 추루를 지금 하루가 더 좋아하네, 하루키보다.
응.
야, 그럼 너 먹어.
왜냐면 바다보다 나이가 많은데?
그렇게 맛있어?
바다보다 당연히 많이 왔지.
하루야?
근데 애기가 아니야, 이렇게?
이제 하루키.
하루랑 율무랑 나이가 같아.
진짜?
응.
아, 끝까지 알뜰하게 먹었다. 됐어, 이제. 없어.
근데 왜 이렇게 애기?
우리 하루가 더 많이 먹었지?
야. 아,
<laughs> 저렇게 더. 자, 어머.
하루 완전히 경계 풀었네.
자,
근데 또 이제 추루 타임 끝나고 나면 다시 또 자기가 경계심 많은 하루인 척하고 있어.
자. 깍쟁이구만.
하루키. 하루키는 막 달라고 안 조르지. 우리 하루는 쪼르는데 대장이야.